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어?
Indeed,
하, 또 오셨다.
it is called Lothric,
왜 항상 이 어머니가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나레이션을 해서 분위기를 잡으시니까 플레이어가 쫄잖아. 이 목소리 들으면 경기를 일으킨다니까 내가.
In venturing north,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ds.
와버렸다 결국.
The fire fades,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화질 너무 좋긴 하다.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아, 브금이 좋구나 이게. 방금 방금 장작의 왕들은 다시 일어날 테지 할 때 속으로 저 뭐라 그랬냐면 또 일어나?
Aldrich, Saint of the Deep,
<laughs> 또야? <laughs> 속으로 그랬어 방금. 몇 번을 죽여야 되는 거야 도대체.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이거 게르만 아니야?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최초의 사냥꾼. 아, 저거 잡아야 되는 거야?
Yhorm the Giant.
너무 큰데?
옥냥님 다크소울 삼 유전대 오프라인 하시지 말고 온라인으로 해놓으시고 비밀번호 씨알오더블유 일이삼사.
Only in truth,
싫어요.
the lords will abandon their thrones,
고맙습니다. 천원 후원.
어, 게임 몬스터가 비명질렀는데 방종각 아니냐?
and the unkindled will rise.
올림도 천원 감사합니다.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And so it is that ash seeketh embers.
내가 뭐라고 이게 긴장되냐? <laughs> 농사를 <laughs> 농사를 마치고 갑자기 꿈을 꾸더니 이상한 곳으로 떨어진 미스터 캣. 그는 영문을 모른 채 갑자기 칼을 들고 앞에 그 망자와 맞서게 되는데 좀 더 중후해야 되는데. <laughs> 됐다. <laughs> 야, 이거 진짜 미스터 캣이네. 갑자기 이거보다 더 중후한 게 없지. 똑같네 미스터 캣이랑. 원래대로 돼버렸구먼. 빼박이구먼 완전. 어, 또 종치네. 미스터 캣. 어, 인생 어제까지 멜론을 기르고 있었는데 어, 여긴 어디지? 사막 던전에서 길을 정신을 잃은 게 엊그제 같은데. 잼요소라고. <laughs> 이건 누구? 여긴 어디지? 웰컴. <laughs> 아, 돌아왔구만. 어? 아, 익숙한 감각이야. 아, 옛날 기억이 또 새록새록 떠오르는구만. 어? 대시 중에 L 버튼이 점프. 대시 중에 L 버튼이 점프. 오. 어. 낙하 중에 알비는 공격. 사다리가 있으면 위로 올라갈 텐데 사다리가 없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누구야? Interesting하게 잡아버리기? 어, 저기 흑기사 있네? 저거 선생님 아니야? 아래쪽 뭐야? 피가 있다. 아, 저런 거 한 번쯤은 봐야 될 텐데, 그죠? 아, 정말이지. 아, 사실 총으로 하는 것도 재밌었는데 역시 방패로 하는 게 아무래도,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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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패드로 이게 점프가 어려운데? 여기서 여기서.
군다 센세가 잘 가르칠 거예요.
아, 여기. 오, 세파! 에스피. 시공조아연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군다 센세가 잘 가르쳐줄 거라고요? 저 죄송한데 그런 팁은 알려주셔야 돼요. 저게 군다 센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저 센세 패링 되나요? 그것만 알면 제가 어떻게 저 센세랑 그 얘기를 나눌 수 있을... 야, 주위에 피 봐. 어? 주, 주위에 피 봐. 어, 저 센세가... 안녕하세요 선생님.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그 훈련병은 아니라 훈련병 맞긴 맞는데요. 선생님? 아, 검을 뽑아야 되는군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교육을 받았나? 이백삼십팔 번 훈련병부터 보겠습니다. 이백삼십팔 번 훈련병 구르고 때리고 으악! 전 재입대죠. 필승! I can do! I can do! 필승! I can do! 필승! 두 대? 필승! I can do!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승? 저, 저 이런 거에 약한데? 어, 필승! I can do! 필승! 재입됐습니다. 아. 이래서 굴렀구나. 피해야 돼. 필승! 피해야 돼. 필승! I can do! 음, 저 죄송하지만, 아, 저는 명강사한테 이미 강의를 받아가지고 제가 군다 선생님한테 그 한 번에 죽을 짬은 아닌가 봐요, 제가. 어? 아, 이런 <laughs> 말씀드리기 정말 죄송합니다만. 네, 그 전작의 그 주센세라고 이미 명강사한테 그 강의를 받아서 그 아무래도 좀 그렇죠. 군다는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어? <laughs> 이백삼십팔 번 훈련병! 또 무슨 짓을 한 겁니까? 이백삼십팔 번 훈련병! 아! <laughs> 그것밖에 못합니까? 어? 이백삼십팔 번 훈련병! 조교가 직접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이백삼십팔 번 훈련병은 조교가 하는 걸 보고 그대로 따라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필승! I can do! 어, 뭐야? 괜찮은데? 그죠? 아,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bonfire, unkindled one.
오.
I am a firekeeper.
화방녀 분이 이렇게
I tend to the flame. The lords have left their thrones and must be delivered to them.
전분보단 말을 빨리 하시네요.
To this end, I am at thy side.
저를 부려주세요. <laughs> 저를 부려달라뇨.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Very well. Then touch the darkness within me.
이 번역이 약간.
Take nourishment from these sovereignless souls.
알겠습니다. 일단 생명력이죠? 그쵸? 결정. 업그레이드 합니다. 오, 벌써 레벨 십이야? 그리고 이야기를 좀 해보죠. 어떻게 된 건가?
Ashen One, to be unkindled is to be a vessel for souls.
음...
Sovereignless souls will become thy strength.
주인 잃은 소울을 힘으로 삼을 수 있다.
I will show thee how.
저 앞에 누군가 싸우고 있는데?
Ashen One, bring me souls, pluck.
근데 이분은 저를 왜 도와주는 거야?
Ashen One, so I will sh- Ashen One.
맨날 화방녀는 도와주기만 하고, 그러니까 공무원인 건가?
Farewell, Ashen One.
<laughs> 그런, 그런 거겠죠?
May the flames guide thee.
공무원하고 비슷한 거겠죠? 화토뿌리라고 생각하나? 그리고 이게 화토뿌리인가 봐요. 향 꼽는 거지? Bonfire Man. 오케이. 저분 다크소울 원에서 나왔던 분하고 동일 인물인가요? 왜냐면 제가 왜 기억하냐면 다크소울 원은 그 옛날에 아프리카 처음 방송할 때 했는데 다 없애고 다녔거든요. 특히 이분 없앨 때 가장 힘들었어요. 아, 동일 인물이에요? 아, 그래요? 저 이분하고 싸우는데 이분 그 주먹으로 때리는 거 알죠? 와, 어마어마하다니까. 이분 죽이는데 진짜 힘들었어. 어, 와, 야, 눈 봐.
Well, a newcomer, I see.
오, 이번 때.
I am Andre. I serve at this shrine as a humble smith, forging weapons.
아, 목소리가 너무 멋있다.
You're in search of the Lords of Cinder, I trust. A toilsome journey, I'd wager. You'll require good arm. Let me smith you weapon. I am a smith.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는 게 무기 변질이라는 거겠죠? 이 롱소드를 돈 필요하네요? <laughs> 아니, 이분 아까 무슨 대장장이는 내 운명이라고 해놓고 이것밖에 못한다 해놓고 공짜로 해줄 것처럼 말하더니 결국엔 돈을 달라고 하시네. 이 사람이.
이거는 쐐기석 파편이 지금 없죠. 뭐 알겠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악명 높은 분이야? <laughs> 저분이야? 인간형이잖아. 여기서 죽은 거 보면은 좀 끌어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예. 오케이, 오케이. 뭐. 아씨. 어, 자, 자, 아픈데? <laughs> 잠시만요. 어, 여기서부터 좀 센데? 아프잖아. 어, 왜, 왜 이렇게 아파요? 잠시만요. 이분 일로 오셔. 아이고, 일단 한 대 맞으시고요. 일로 오십시오. 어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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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에스트. 에스트 제피병 이거 뭐지? 이거 먹어도 되려나? 이거 먹어도 되나? 뭐야 이거? 에스트가 아니잖아. <laughs> 아, 아 마나 물약이에요? 아씨. 사이다 만다네. 이거 어떻게 뭐 깨보지 뭐. 예. 아! 굴렀는데. 아, 씨. 아, 씨. 그 앞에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선생님의 가르침 경건하게 받을게요. 인사도 조금 하고. 됐습니다. 역시 인사할 땐 때리지 않으시네. 지금이다. 어, 선생님. 어, 카운터. 아. 아, 또 빨리 했는데, 이거.
참고로 방금 포즈는 도발입니다.
<laughs> 아, 진짜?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좀 더 빨라야 된다. 지금. 아! 더 빨라야 된다, 옥냥. 지금. 그렇지. <clears throat> 선생님의 가르침, 이 게임 끝날 때까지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아니고요. 아, 아, 아. 지금. 아, 카운터했지.
아, 선생님 진짜 진짜 적당히 좀 <laughs> 내려치세요 그냥. 아, 내가 한두 번 참고 손 들어 올릴 때 그거 하나 둘 쉬고 있는데. 아, 쌤 걸려셨죠? <clears throat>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유튜브에는 이트, 이트에 낀 걸로 돼 있을걸. <laughs> 유튜브에는 이게 편집이 잘 돼가지고 유튜브가 지금 피해야 돼. 점프했을 것 같은데 이분. 지금 아, 그 자식. 어. 지금 아, 좀 늦었다. 지금 이 교육이 지금 되게 중요해요. 지금 이 마지막 교육, 마지막 입세. 지금 아, 선생님! <laughs> 아이, 나 진짜 결국 패링으로만 잡아냈네요. 어, 이야, 참 선생님이네. 주박자 선생님은 그 돌아가실 때 남긴 유품도 없었는데 <laughs> 이 선생님은 직접 자기 걸 주시네. 아, 졸업 감사합니다. 준비가 되었나 보네요. 선생님 죄송한데 근데 제가 금수저라 <laughs> 네, 아, 유품은 감사한데 이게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이제 금수저라 선생님이 주신 칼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타도고 뭐고 그냥 가, 가겠습니다. 뭐 감사, 감사합니다 선생님 주신 거는.
달센세의 가르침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센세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가르침 주신 거는. 여러분들이 기대하셨을 장면들이 있을 거예요. 저 스트리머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제가 여기서 이 참센세, 달인센세와 싸우면서 기대하셨을 장면이 한 가지 있었을 텐데 그거를 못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상황극으로. 아! 아! 어! 안 돼! 가령 뭐 이런 길들. 영화 찍고 계시나? 발로 차도 되나? 괜찮으세요? <laughs> 야, 이거 나 이거 잘못 민 거 아니야? 어? 죄송합니다. 뭐 다음에 저쪽에 계속 계신다면 그때는 넘어가 드리겠습니다. 영화 찍고 계셨던 것 같은데.
어, 괜히 미안해지네 진짜. 진짜. 이것도 뭐야? 귀한 배추.
오늘도 여우 같은 아내와 토끼 같은 딸을 먹여 살리기 위해 힘들게 일했다. 잠깐 절벽에서 풍경이나 좀 보고 집에 들어가야지.
아이, 죄책감 쌓이게 그러지 마세요. 스토리텔링 또 억지로 짜시네, 짜내시네. 어? 죄책감 생기잖아요, 잠깐. 아이씨. 옆동네 아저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냥 기분이 좋아진다고? 여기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다크소울 원에서도 분명히 이런 기분을 느낀 적이. 절경. 아유, 맞네. 르네상스 시대네요. 로스릭의 높은 벽. 어, 화투불이다. 벌써 화투불을 줘? 앉았다 가야겠죠? 응. 벌써 화투불을 주면은 뭔가 있다는 건데. <laughs> 어머, 친구들이 많네. 네. 어, 저, 저거는 블러드본에서 본, 저 자주 보, 봤죠? 그리고 이분도, 어, 화실? 오, 야, 이분, 야, 이분도 꽤, 저거는 패링 안 되나? 되네. 음, 아이템? 아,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이분도 패링 되려나? 안 되네, 이건. 점프 공격은 다 패링이 안 돼요? 이거, 이분은 뒤로 들어가는 게 편하겠다. 이렇게. 일어났어요. 조제된 보석. 조제된 보석. 부러진 직검. 아, 몹 점프 공격은 패링 된다고? 근데 패링이 이게 제가 이게 뭔가 둔해요. 왜, 왜 이런 거지 이게? 약간 방패가 달라서 그러니까 처음에 감각하고 다른데 대형 방패, 중형 방패가 좀 달라요? 소형 방패를 그럼 좀 얻어야겠는데? 오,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정모 중이었네? 갑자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 벌써.
어, 어, 어. 굳이 때릴 필요는 없을 것 같지 않아요? 때릴 필요 없겠지만 뭔가 개짓거리를 할 것 같아서. 왜 뭔가 있어? 아, 내가 스트리머로서 또 보여주지 못할 걸 또 보여줘야 될 건데 보여주지 못했구나. 여기서 당혹스러워해야 되네 내가, 그죠? Longbow 평범한 화살.
마누라도 기사가 되어 돌아오겠다는 아들도 전부 내 곁을 떠났다. 이제 나에게 남은 건 젖도 채 못된 딸아이.
아,
그 아이가 불치병에 걸렸다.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기도하는 거일 뿐 부디 못난 아빠를 용서해다오.
아이씨. 이 게임을 제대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많은 경험에 의해서 Run Devil Run. 웃음벨. 죄송하지만 카메라가 굉장히 구리네요. Run Devil Run. 그쵸? 여기도 Run Devil Run. 아, 비켜줄래? 아, 경험을 해봐야죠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역시나, 아, 역시나 유서가 깊군요. 이 게임은 바뀌지 않았어요. 예, 저게, 저게 구워졌네요. 잘못 골라. 에스피형 하나 먹고 싶은데 먹으면 찔르겠죠? 아, 들어가면 안 돼. 아, 씨. 기사의 크로스보.
아버지, 어머니, 제가 돌아왔습니다. 기사가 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굶지 않아도 돼요. 저한테 여동생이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발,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 아무 말이라도 좋으니 제발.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